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, 이
미션 내리막?
오르막길을, 아니, 아무튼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리막길. 날두랑 같이 갈 건데요. 자, 시작! 갑시다!
출발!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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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두가, 날두가 앞서가고 있습니다. 사실 제가 앞서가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올라가야 되는 미션입니다. 너는 갔다 와! 어, 잠시만. 어! 아우, 뭐. 누가 김치를 버렸습니다. 제가 그거 돌멩이인 줄 알고 주웠는데 <laughs> 김치였습니다. 어우, 손 더러워졌어. 자, 이, 여러분들도 조심하세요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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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난리 났습니다. 난리 났습니다. 어. 날개씨 갑십시오.
나도 하면서 구독한다 열두
자, 갑시다. 안 돼, 안 돼. 어, 어. 제가 졌습니다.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?
날도 날도 어?
아, 아깝군요. 이길 수 있었는데. 갑시다.
어, 다섯 시까지 이거.
그러면은 다음 영상으로 보겠습니다. 그럼 안녕.